아니, 블랙팬서에 나왔잖아요. 그 엉 하는 거.
죄송해요. 그거 안 봤어요.
시 방향 철거입니다.
재미가 없단 이야기죠. 재미가 없어요. 아니, 배기음도 구려요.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제가 오늘 또 가지고 온 차는 어마무시한 녀석을 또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지 않았나요, 이 차량?
아니요? 처음 봤는데요.
아니, 블랙팬서에 나왔잖아요. 그 엉 하는 거.
죄송해요. 그거 안 봤어요. 금시초문인데.
<laughs> 블랙팬서에 이 차가 나왔어요.
<laughs>
게다가 블랙팬서는 우리나라 한국 부산에서 촬영했던 그런 영화인데 어떻게 안 볼 수가 있어요. 뭐 안 볼 수도 있죠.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자, 오늘 가지고 온 차는 렉서스의 대표적인 스포츠카 LC500H를 갖고 왔습니다. H가 뭔 뜻인지 아십니까?
하이브리드.
그래, 맞아요. 렉서스 하면 하이브리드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다른 브랜드가 디젤차를 만들고 있는, 디젤차를 주력으로 해서 만들고 있을 때 렉서스는 디젤차를 만들지 않았어요. 렉서스가 기술이 없어서? 아니거든요. 일본 차들 얼마나 기술력이 좋은데요. 지금 디젤 게이트로 시끌시끌한 이때 얘네들은 디젤 게이트가 터질지를 알고 미리 하이브리드를 준비하지 않았냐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어쨌든 하이브리드 하면 렉서스를 빼놓을 수 없고 렉서스라면 하이브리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포츠카를 만들었는데도 거기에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요. 그래서 참 대단하다. 스포츠카에 하이브리드 들어간 거 봤어요, 여러분? 이 차의 매력을 지금부터 하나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여기 써있는 글씨가 보이나요? 파워, 오케이? 파워가 넘친다는 이야기거든. 파워가 이렇게 나처럼 파워. 이 차에 상징하는 게 바로 이 파워란 얘기예요. 얼마나 어마무시한 파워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또 둘러보죠. 자, 이 차 렉서스 lc500h, 말도 기는데 그냥 LC500으로 얘기하자. LC 모델은 전면부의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 수지 이쁘지 않아요? 이 문파크 어때?
네, 너무 예뻐요.
비호감.
왜?
비호감?
좀 아저씨들이 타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완전
중후한 느낌.
야, 그건
섹시한데, 차?
아, 아닌가요?
아니지. 아, 이 차의 전체적인 큰 매력 중에 하나의 포인트가 바로 이 전면부 디자인이에요. 사실 이 LC500은 도로에서 보기가 힘들어요. 저 사실 이 차 한 번도 못 봤어요. 볼 수가 없어요. 왜냐? 많이 판매가 안 됐으니까. 아, 이런 얘기하면은 렉서스에서 안 좋아하던데. 어쨌든 많이 판매가 안 됐어요. 그 이유를 하나둘씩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디자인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예뻐요. 이 렉서스가 전체적인 디자인이 좀 약간 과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들 정도로 디자인 하나하나가 되게 선이 굵어요. 라인도 굵고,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그릴 봐봐. 이거 완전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깜짝 놀랐어요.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이랬는데, 처음에는 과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눈에 익으면 익을수록 좀 괜찮은데, 약간 처음에 나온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되게 과했다는 평가가 많았어요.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그 다음에 이 LED 헤드램프도 이 매력적인데, 이 세발 멀리서 보면은 약간 그 무서운 무언가가 나를 노려보는 듯한 그런 영감을 받아요. 뭔가 막 잡아먹을 것 같은.
약간 표범 닮았어요.
그래, 맞아.
그니까 표범 닮았지?
뭔가 나와서 표범의 이거.
치타, 치타.
아, 치타 아니지. 치타가 왜 나와요?
표범 치타.
표범이 더 세요.
그래요?
표범 이거야. 이거 세발 이 눈이 노려보는 게 그래. 이 라인, 이 눈매 봐봐. 아, 얘 솔직히 섹시해.
그니까.
게다가 이게 이 입이야. 아, 이거 공감이 가 다들?
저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여기 고기를 어떻게 구워 먹어요 선생님들, 이러지 맙시다.
<laughs>
이 라이트 디자인이 굉장히 섹시해요. 라인 자체가 너무 잘 빠져가지고 이 렉서스의 포인트에 거의 얘가 한 30-40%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이 라인이 잘 빠졌어요. 근데 이 선을 잘 보면 진짜 과격한 라인이에요. 쉽게 볼 수 없는, 쉽게 선택할 수 없는 그런 라인들을 채택을 했는데 렉서스가 되게 잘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 조화를 해가지고 이 라인 자체도 이거 자칫하면 되게 촌스러워요. 근데 이쁘지 않아요 솔직히?
예뻐요. 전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들 뭐 이거 뭐 호불호 하니까. 근데 나는 진짜 화려한 걸 좋아해요. 진짜 화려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화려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화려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렉서스 얘의 디자인은 정말 매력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잘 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L을 가리켜요. 렉서스가 L이죠. 라인들 전체 잘 보면 여기도 L, L 이런 식으로 이 전체적인 라인에 L이 들어가는 라인들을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이 렉서스의 아이덴티티를 약간 살린 듯한 느낌이죠. 저 이게 낮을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낮고, 그 다음에 얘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기에 과격한 캐릭터 라인이 있는데 이 본넷에서 뒤 후면, 측후면으로 넘어가는 이 캐릭터 라인이 너무 예뻐요. 진짜. 보통 하나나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라인을 잡는데 얘는 이렇게 본넷을 두 줄로 이렇게 캐릭터를 잡아서 이 엔진의 이 중앙에, 보통 고성능 차들이 이렇게 엔진이 이 중앙에 보면 이렇게 볼록하고 튀어나왔거든요. 그게 차의 볼륨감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볼륨감을 슬립하면서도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와서 라인이 정말 예쁘게 잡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잘 빠지고, 게다가 이 측면으로 넘어오면 옆으로 오시죠. 여기 캐릭터 라인이 있다 그랬잖아요. 앞에는 과격하면서 약간 빵빵함을 강조를 했다면 옆에는 슬림해져요. S라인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옆에서 이렇게 이 사이드 미러도 봐봐. 와, 이게 심상치 않은 라인이거든. 옆에는 슬림하게 들어가요. 이 라인 자체가 길게 끊었다가 여기서 슬림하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커지죠. 렉서스의 전체적인 차동은 이 라인을 포인트를 주는 거에 대해 되게 과격함을 많이 넣어요. 그 살리는 거죠. 왜냐면 차 자체가 너무 조용하고 포인트가 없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적으로 과한 면을 좀 넣지 않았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진짜 잘 빠졌어요.
그쵸? 라인 진짜 잘 빠졌어요.
네, 진짜. 잘 빠졌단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나처럼. 나 몸매라 또 한 몸매 하잖아. 되게 슬림하고.
라인 잘 빠져가지고. 근데 이런 이 부분도 약간 그 aerodynamic에 도움을 되려고 이렇게 좀 놓은 것 같은데 딱 공기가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 아, 여기 이 렉서스가 아마 제가 실내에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소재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루프는 카본으로 돼 있고 이 사이드에 크롬으로 마감을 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하였습니다. 잘 보면 렉서스가 크롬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 이유가 미국 시장을 노린 거긴 한데 미국 사람들은 크롬을 되게 고급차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렉서스나 도요타 차를 보면 이런 크롬 라인들, 특히 고급 프리미엄 라인들에는 이런 크롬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얘 봐봐, 얘 봐봐. 이게 다 노린 거거든. 카본도 넣고 크롬을 넣음으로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라고 하는 렉서스의 크나큰 야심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뭐 많이 안 팔렸어요.
마음이 아프네요.
마음이 아프네요. 자, 뒤로 가시죠. 자, 후면부로 넘어왔는데 여기도 디자인이 참 심오합니다. 쉬워 보이지가 않아요, 디자인이. 여기도 L이 들어갑니다. L, 이 데이라이트 라인도 L, 얘도 L, L이 들어가죠. 이 전체적인 볼륨 라인이, 아, 페라리?
그러니까 약간 그 옆구리부터 엉덩이까지 그 빠지는 그 라인이 페라리랑 좀 비슷해요. 물론 페라리가 훨씬 예쁘지만.
페라리 이거 얼마 전에 이 루프 라인이 이 전면에서 들어왔을 때 아까 얘기했듯이 이 위에도 사이드, 아까 하단의 측면에 때 내가 이렇게 S라인처럼 들어간다 했잖아요. 이 루프의 라인도 앞에서는 커지고 이 밑으로는 좀 슬림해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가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라인이 되게 예뻐요. 트렁크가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있죠.
라라란.
근데 트렁크가 너무 작아요. 솔직히 요즘 스포츠카나 슈퍼카가 트렁크가 작다는 편견을 많이 깨고 있는데 얘는 트렁크가 많이 작네요. 아벤보다도 더 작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렉서스의 매력은 외부에도 있지만 실내도 만만치 않은 매력들이 있거든요. 실내를 한번 들어가서 렉서스의 매력을 한번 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가시죠.
우파tv.
외부도 화려하고 고급스러워 보였다면 렉서스의 실내는 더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이 라인 자체가 외부에서도 되게 볼륨감이 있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실내도 이 볼륨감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 단순히 손잡이 도어를 여는 이 부분에 여기에 스웨이드가 들어가요. 그리고 손이 닿을 수 있는 많은 부분들 있죠. 전체적으로 다 가죽으로 다 쌌습니다. 근데 그리고 이 손잡이 여는 디자인 봐봐요. 심상치 않지 않아요?
아, 진짜 L 같다.
그래, 이런 작은 포인트, 렉서스나 도요타 차들이 차를 되게 잘 만들고 이런 작은 부분에 대한 감성을 되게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이 발판 사이드 스텝, 발판 올라가는 이 부분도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렉서스라고 글씨가 새겨져 있죠. 감성이 장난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일단 그러면 실내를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볼게요. 렉서스의 실내를 딱 타면 운전석이 약간 독립적으로 되어 있다는 느낌을 되게 받아요. 이런 볼륨감들 봐봐요. 다른 차에서 볼 수 없는 이런 극단적인 볼륨감. 이렇게 차 들어간 거 본 적 있어요, 다들? 거의 없어요.
아니요.
이렇게까지 들어간 게 없어요. 천장, A 필러나 천장 자체가 다 알칸트라로 쌓여져 있어요. 여기 대시보드 위에 가죽, 알칸트라. 얘 가격이 1억 7천이에요. 이 정도 금액이면 되게 비싼 거거든요. 경쟁 모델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 밑에 보통 박스터를 많이 선택을 하고 이 위로 올라가면 2억 원대면 정말 많은 차를 살 수가 있어요. 왜 비싼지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면 이해는 가요. 진짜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되게 고급스러운 럭셔리한 제품들, 그러니까 이런 소재에 대한 재료비를 아끼지 않았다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 차를 보면 사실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A 필러가 되게 낮아요. 그래서 옆에 탄 사람들 보면 너무 답답한데 왜 이렇게 답답해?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바로 A 필러입니다. 이 실내가 생각보다 좁아요. 이 실내가 좁기 때문에 이 A 필러가 낮아서 답답하다는 느낌을 들게 하죠. 왜냐면 이렇게 닿잖아, 이렇게. 물론 이게 머리 좀 든 것도 있지만 이게 A 필러가 낮아도 실내가 넓으면 답답하다는 생각이 많이 안 드는데 A 필러가 낮으면서도 실내가 좁다 보니까 답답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하는 거죠. 그리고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 아까 실내가 아까 들어왔지? <laughs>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럼요.
제가 들어왔죠.
우리 만두씨가 지금 들어왔죠. 어쨌든 이 실내가 전체적으로 독립적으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 있는 손잡이 보이시죠? 요렇게. 그러니까 이 센터 fascia와 공조기, 이 센터 fascia와 이 운전석 자체, 그리고 이 라인, 아까 라인 볼륨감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일체감이 들어요. 그래서 운전석만 따로 똑 떼어놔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보통 페라리가 많이 하거든요. 운전석에 모든 걸 이렇게 집중해서 약간 운전 일체감이 들 수 있게 이렇게 운전석을 독립적으로 나누는데, 여기가 여기 안에가 쑥 들어가면서 볼륨감을 잡고 여기도 이렇게 남겨지면서 그렇죠.
나만의 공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게 알아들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리고 이 paddle shift 너무 예뻐요. 예뻐요. 하지만 조금 아쉬운 게, 물론 얘는 그나마 나아요. 이 렉서스가 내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약간 아재 감성이에요. 아재 감성이 좀 들어요.
어디 가요?
렉서스 하면 아저씨들이 타는 차라는 이미지가 있거든. 그게 브랜드 이미지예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몫을 하는 게 이 핸들의 디자인이에요. 핸들의 디자인이 되게 너무 좀 투박해요. 근데 얘는 그나마 조금 슬림하게 빠져서 paddle shift도 크니까 약간 좀 스포티하고 이렇게 하지만, 이게 뭐예요? 이게 뭔지 알아요?
아, 그거 아니에요?
뭐야?
변환?
그치, 모드 변화하는 건데 약간 이게 좌우로 여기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오토바이 타는 것도 아니고 바라바라 바라바 <laughs> 이거 그것도 바라바라 바라바 이거 이런 것도 아니고 약간 조금 구려요.
다시 해보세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못 찾아. 이거 처음 탄 사람들 뭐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가 있는데 이거는 뭐 주행하면서도 얘기하겠지만, 그리고 얘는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파랑색의 시동 거는 게 여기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보이시나요?
네.
있죠. 그리고 얘는 스포츠카인데도 불구하고 조용해요. 그냥 시동을 걸어도 지금 건 거예요.
한번 걸어보세요. 아, 지금 걸려 있는 거예요?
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네.
얘 좀 뭔가 다 가려져 있어. 깔끔하면서. 이 공조기가 약간 미래에서 온 듯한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약간?
근데 렉서스 자체가 약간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되게 근데 진짜 이 렉서스를 타는 사람은 렉서스만 탄다고 하는 게 이해가 사실 저는 됩니다. 그리고 이 기어 레버가 제가 독특한데 보통 이렇게 내려고 올리고 이렇게 올리면서 하잖아요. 파킹 돼 있는데 이 레버를 움직였을 때 왼쪽으로 이렇게 당기고 밑으로 내려야 드라이브가 들어갑니다. 중립은 쭉 누르고 있으면 중립으로 들어가고 후진은 위로 올리면 후진으로 들어가죠.
조금 어렵네요.
어려워요. 이거 그냥 이거 위로 내렸다가는 안 돼요. 이게 내리는 건 수동. 자, 여기 이 터치패드 처음에는 조금 어렵고 불편할 수도 있는데 막상 사용하다 보면 되게 편해요. 한글, 게다가 한글 버전도 다 되고. 이런 내가 또 이런 부분에 또 칭찬을 안 해줄 수가 없는데 이 레버를 돌리는 이 느낌, 감촉, 터치감 되게 좋아요.
저도 한번 해볼래요.
한번 해봐요. 좋지 않아요? <laughs> 아, 사람이 변태네.
대표님이 변태죠?
<laughs> 아니, 이런 버튼을 터치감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이걸 작동을 했을 때 느낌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심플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단하게 실내는 얘도 뒷좌석은 있긴 한데 뒷좌석은 그냥 그 짐 놓는 용도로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탔다가는 그 사람이 짐이 될 수도 있으니까 뒤에는 사람이 안 타는 걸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기들은 탈만한데 어른들이 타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여요.
아까 전에 키 174인가? 예, 친구가 탔는데 사도세자인 줄 알았다고.
170, 얘가 탔는데 렉서스의 관계자분들이 볼 수가 있어요.
아, 잘라주세요.
아이, 괜찮아요. 어쨌든 이 뒷좌석은 애초에 뭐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는 아니니까 뒷좌석은 좀 불편하고, 자, 이제 간단하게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한번 해보시죠. 출발!
출발!
우파 TV.
자, 시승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 차 탔을 때 가장 불편한 점이 또 하나가 뭐냐면 2인승에 이 안전 매트를 뺄 때 손이 잘 안 닿아요. 이게 진짜 제일 불편해요. 그래서 보통 이거 왜 달려 있는 줄 알아요? 이거? 이게 뭐냐면 이걸 이렇게 열어서 뭐야? 이게 열어서 이렇게 꽂아 놓는 거예요. 이렇게 안전 매트를. 그러면 이렇게 걸리니까 잡기 편하게 여기 이렇게 해놓고 하는 거죠. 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스포츠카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되게 조용해요. 그냥 보통 스포츠카나 슈퍼카를 떠올리면 시끄럽고 빠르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하는데 이 렉서스 LC500H는 기존에 있던 스포츠카와 많이 다른 느낌을 보여줍니다.
경로를 벗어났음을 다시 요청합니다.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이어서 130m.
그리고 일단 뭐가 제일 있냐? 부드러워요. 일단 이 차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렉서스가 이 LC500H를 제외하고도 제가 그냥 일반 LC500 차도 사실 타봤어요. 근데 부드럽다는 생각을 많이 떠올리게 해요. 그냥 좀 핸들도 사실 스포츠카면 광폭 타이어에 뭐 세팅 자체를 좀 타이트하고 하드하게 하는 편인데 이 LC500은 그렇지가 않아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입하십시오. 이어서 130m 앞 우회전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세팅이 돼 있어요. 핸들도 되게 부드럽고 가볍고 승차감도 되게 훌륭해요.
잠시 후 우회전
그냥 기존의 렉서스가 보여주던 세단, 그러니까 렉서스 세단의 애들이 보여주던 그런 세팅 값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냥 스포츠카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포커스 자체가 약간 스포츠카보다는 GT카에 가깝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성능을 떠나서 이 차가 어떤 포커스에 있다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차는 편안하고 럭셔리한 그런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 차예요.
300m 앞 로터리에서 9시 방향 출구입니다.
아무래도 그냥 그래서 달리고 나는 화려하게 이렇게 좀 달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타기에는 재미가 없다는 이야기죠. 재미가 없어요. 아니야, 이렇게 너무 <laughs> 안 좋은 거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재미가 없다 보니까 많이 판매도 안 되는 거고, 일단 첫 번째, 자, 지금 약간은 일반 모드 지금 스포츠예요. 스포츠 모드에서 달려도 이 차 자체가 지금 이게 V6기통이거든요. 6기통인데 이 배기음도 스피커예요. 그 스피커가 잘 보면 그 이질감이 있어요. 스피커에서 나온 듯한 느낌을 받게 하는데, 이 차의 포커스는 달리는 게 아닌 걸 느낀 것도 바로 이런 포커스에 좀 영향이 있죠. 배기음도 구려요. 하지만 그래도 스피커가 있다는 것 자체가 개인적인 만족이니까 일본 사람들이 남들한테 피해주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그런 게 이런 차에도 나오는 거죠. 밖에서는 전혀 시끄럽게 남한테 민폐를 주지 않고 혼자서 나만 그냥 이런 배기음을 듣는, 일본 사람들의 전형적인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는 것조차 이 차에 투영이 되는 거예요. 독일차나 이탈리아 차들 막 아 그러면서 시끄럽게 막 그냥 달리고 막 남들한테 시끄럽게 하는데, 일본 렉서스는 그런 피해를 주기 싫어서 나만 그냥 듣게 조용히 하는 거죠. 굳이 이 차를 두고 스포츠 모드나 노멀에서의 핸들링 세팅 변화가 거의 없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정리하는 이 렉서스의 포인트는 사실 달리고 이런 거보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냥 럭셔리하게 차를 타면서 남들의 시선, 이게 되게 되게 차가 도로에 없어요. 도로에 없고 희소하고 디자인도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시선은 정말 많이 받아요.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서 편안하게 타면서 이제 남들의 시선 살리고 약간 좀 유니크한 느낌을 살리는 거죠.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근데 성능에 이 차가 매력적이다라고는 사실 좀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얘 운동 성능은 되게 뛰어난 편이에요. LC500 가지고 예전에 용인 서킷에서 한번 저기 탄 적이 있는데 움직임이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렉서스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조선시대 양반을 떠올리게 해요. 선비.
딱 선비의 느낌이 나오게 합니다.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순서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뭔 뜻이냐? 양반은 뛰지 않는다. 나는 품위를 지킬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품위를 지키는 사람들이 타는 차, 렉서스. 아재 감성. 그러니까 브랜드 이미지를 벗어나기 힘든 게 얘네들이 그런 걸 아예 그냥 노리고 만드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우리 브랜드는 이런 느낌이야. 약간 이런 거죠. 귀족, 양반, 막 이런 느낌. 양반은 뛰지 않아! 약간 이런 거를 강조한 듯한 느낌이 벌써부터 드러나는 거죠, 운전하는 내내. 하지만 되게 고급스러워. 근데 여기 단점이 뭐냐면 얘가 GT카, 물론 이게 어정쩡하긴 한데 GT카 성향이라고 내가 포커스를 맞춰서 이야기했는데 포지션이 어정쩡해요. 사실 생김새나 이 A pillar 낮춰져 있는 이런 디자인, 그리고 엔진 성능의 퍼포먼스도 마찬가지지만 디자인이나 이런 시트 포지션이나 보면 스포츠카에 가까운데 승차감이나 판매 뭐 포지션 보면 GT카에 또 가까워요. 그러니까 얘만의 독특한 세그먼트를 갖고 있다는 거죠.
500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근데 GT카라고 하기에는 불편하다고 하는 것 중에 뭐냐면 이 시트.
이어서 120m 앞 우회전입니다.
얘가 약간 세미 버켓 시트거든요.
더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달리는 건 좋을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나와 세미 버켓 몸을 너무 잡아주니까 좀 불편해요.
앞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좀 살이 쪄서, 아니야, 나는 살을 찌지 않았어. 이게 문제야. 어쨌든 약간 이게 너무 잡아주니까 좀 불편하다는 생각을 들게 해요.
잠시 후 지하차도 이어서 120m 앞 우회전입니다.
편하지가 않아요, 시트가. 승차감이나 핸들이나 이런 그 운동 성능은 굉장히 부드럽고 편한데 시트가 애초에 불편하기 때문에 불편하게 느껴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게 아쉬운 점이에요. 좀 더 세미 버켓 시트가 아니라 좀 더 편한 시트를 넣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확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 바로 가격이에요. 얘가 1억 7천 정도 하는 가격인데 일단 얘가 안 팔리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제 개인적으로는 가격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물론 얘 진짜 비싼 차인 걸 느껴져요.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10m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카본, 실내 딱 들어오면 이 천장, 가죽, 손이 닿을 수 있는 많은 부분에는 대부분 다 가죽으로 마감을 했어요. 딱 만져보면 아, 고급스럽다. 딱 이 생각이 먼저 딱 들어요. 이런 거 솔직히 소재는 엄청 신경을 썼는데 소재를 조금 싼 거를 쓰고 가격을 한 1, 2천을 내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 조금 아쉬운 게 1억 7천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정쩡한 포지션이거든요. 2억이면 정말 살 차가 많고 1억이면 또 살 차가 또 많아요. 그 중간에서 껴있어요. 1억 7천이기 때문에. 근데 그만큼 가격이 어정쩡하고 포지션이 어정쩡해도 매력적이고 약간 이러면 이 색깔이 확실하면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데 포지션도 어정쩡하잖아요. GT카도 아니고 스포츠카도 아니고 게다가 가격도 어정쩡하고 하니까 판매량이 많이 없는 거죠. 얘가 태양님인가 그분이 타서 예전에 한번 이슈된 적이 있었는데 되게 이쁘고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다 좋다고 사람들이 극찬했지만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가격이었어요. 다들 한결같이 아, 가격이 너무 좀 비싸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10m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얘가 1억 한 초반, 좀 비싸게는 1억 3천 정도만 나왔으면 그래도 좀 살만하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를 조금 하거든요. 그러니까 살 사람들은 많았어요. 제가 얘기했던 이게 좀 아쉽다고 해도 진짜 매력적인 건 디자인, 퍼포먼스, 그 다음에 이 렉서스가 주는 이 감성, 이 일본차 특유의 감성. 하지만 가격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소재를 좀 아끼고 뚜껑 카본 빼고 이래서 한 1억 한 3천, 뭐 한 1억 2천인 베스트 뭐 이랬으면 조금 더 판매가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근데 얘 소재를 보면, 소재나 얘 성능을 보면 사실 그 정도 급은 맞기는 해요. 워낙 쟁쟁한 차들이 많다 보니까 이 차를, 렉서스를 좋아하고 이 세그먼트 약간 편하면서도 조용하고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이 차가 맞지만, 그렇지 않고 좀 더 대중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맞지 않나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렉서스의 최대 단점이 있어요. 최고의 단점, 바로 차가 고장이 안 나요. 보통 차를 타다가 아씨, 자기 이거 차가 좀 예전만큼 좀 이상해. 차가 예전만큼 그런 똑같지가 않아. 좀 이상한 것 같아. 에어컨이 막 시원하지 않고 에어컨이 좀 약간 좀 미지근하지 않아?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차가 조금 뭐 브레이크가 밀리지 않나, 차가 고장나, 이러다가 차가 조만간에 고장나서 퍼지면 내가 차를 바꾸고 싶어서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차를 바꾸는 거야. 이렇게 핑계거리가 돼야 되는데 렉서스는 그런 핑계거리를 댈 수가 없어요. 차가 고장이 안 나요. 단순히 경고등조차 안 들어오기 때문에 렉서스의 오너들이 다 그런 걸 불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게다가 렉서스는 AS센터를 갈 일이 거의 없대요. 고장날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렉서스 AS센터 가면 어드바이저들이 항상 논대요. 그 예약 잡는 게 독일 3사들은 물론 많이 판매된 것도 있지만 예약 잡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뭐 한 일주일 기본은 대기는 기본인데 렉서스는 그냥 오전에 전화해서 저 오늘 들어가도 돼요? 언제든지 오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엄청 큰 단점이 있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차를 바꿔야 되는데 차를 못 바꾸니까.
이어서 210
그래서 이 차가 많이 판매가 된 게 정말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사요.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데 여자친구나 좀 그 사모님들한테 돈 많으신 분들이 선물로 그냥 야, 너 평범한 차 타고 싶지 않지, 그냥 이런 좀 화려한 거, 이 색깔, 이 레드 컬러 이런 거 타면서 그냥 좀 타고 다니라고 이러면서 이렇게 선물을 가끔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가끔 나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 진짜 진짜 돈이 많이 사요. 왜냐면 이 차를 살려면 단순히 1억 7천을 떠나서 이 포지션, 이 세그먼트, 이 차를 살려면 정말 많은 투자를 해야 되고 이 차를 꼭 사야 되기 때문에 정말 돈 있는 사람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전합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어찌됐든 오늘 렉서스 LC500H에 대해서 간단하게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 내가 이 차를 얘기하기 할 때는 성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사실 좀 줄였어요. 왜냐하면 이 차의 포커스는 성능보다는 이 차를 왜 사야 하는지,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의 포인트는 무엇인지를 좀 설명해 주고 싶었어요. 단순히 빠르고 브레이크 잘 서고 핸들 잘 이런 거보다는 왜 이 차가 안 팔렸는지 첫 번째, 그리고 이 차가 어떤 포지션인지를 설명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300m 전입니다. 차로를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어쨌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하신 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이렇게 필요한 걸 이렇게 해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만 안녕 우바.
돌았어요?
잠시만요.
돌았냐고요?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세요?
<laughs>
<laughs>
네, 저 돌았어요.
네, 가도 돼요.
딱 걸렸네. 아니, 인스타를 좀 보고 있어서.
아, 진짜 연예인병 걸리셨다니까 진짜로.